중요한 문제에 대해서는 그래서 서류를 쓰고 계약서를 쓰잖아요.
음,
근데 이제 상대가 아니라고 할 때 그때는 난감하죠. 근데 한 번 정도는 대수롭지 않은 거는 하죠.
음,
사람과 사람의 관계니까. 근데 큰 돈이 들어가거나 아주 크게 문제가 됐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머리가 아프죠.
음. 그리고 이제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상호 간에 이제 확인하는 절차가 굉장히 필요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맨 처음부터요, 계약도 잘해야 되고요. 그냥 저 사람이 잘할 것 같아. 그래서 믿으니까 그냥 공사해 주세요.
음, 아, 이제 이런 그런 분들이 문제가 좀 많이 생기,
개인적으로 제일 무섭고요. 무섭죠, 이제. 거기서 문제가 생기는 확률이 되게 높으니까.
어,
그래서 그런 문제를 그렇게 요구를 하더라도 저희는 설계를 하고 계약을 합리적인 계약투를 만들고 픽스를 한 다음에 그렇게 진행을 합니다.
음, 다음 질문을 드려볼게요.
네.
인테리어가 어느 쪽 시공을 많이 하는지, 뭐 좀 뭐랄까 업종별로 좀 다른 점이 있는지.
네. 아, 저희가 하는 거?
네네네.
저희는 상업 전문 업체예요.
네, 그- 그게 어떤 걸까요?
그러니까 상업이라고 하는 거는 주택을 제외한, 그러니까 집이죠.
저는. 아, 네.
도배, 아파트 삼십 평인데 도배, 장판, 뭐 마루, 그다음에 샤시 이거 할 거예요 라고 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러니까 도배만 새로 하, 할 거예요. 저희가 아니래도 할 사람들이 많아요.
음,
아파트 앞에 보면은 인테리어 업체들 써 있는 데들이 다 그런 업체들이거든요. 그래서 가끔씩 문의가 오면 고급 주택은 해요.
음, 아, 네.
안 하는 건 아닌데 올 리모델링, 디자인 감각이 필요하고 구글에서 나는 고급 사진, 인터넷에 찾아봐서 아, 이 집은 일반적인 그냥 집이 아니라 간접등에 어, 정말 특이하고 마감재도 다르고 이런 것들은 엄밀히 따지면 주택이지만 사무실, 카페, 그 다음에 공연장, 어, 스튜디오, 뭐 호프집, 이자카야, 스터디 카페, 상업이죠.
음,
상업. 그걸 전문으로 하고요.
음,
장판, 뭐 마루, 샤시 이렇게 간단한 건 안 해요. 그러니까 안 하는 이유가 저 아니라도 할 사람 많아요.
어, 어,
가까운 아파트 앞에 하는 게 맞고요.
음,
고급공사 뭐 아니면 지인들이 특별하게 이렇게 부탁하는 공사 그런 거는 안 하고 싶은데 그 사람 판단에 오죽하면 저한테 얘기를 할까 해서 얘기는 들어보고 해요.
음, 음,
실제로 개포동에 고등학교 동창이 연락이 왔어요. 부탁할 게 있다고. 그래서 뭔데?
네.
그랬더니 들어달래요.
네.
야, 고등학교 졸업하고 네가 인생이 처음으로 나한테 부탁하는데 무조건 해줄게
음, 네.
했는데 이제 공사더라고요.
아,
말 뱉었으니까.
그래서요? 네. 어떤 공사였어요? 원래 안 하시는 공사였어요?
아파, 예, 아파트인데 하다가 업자가 도망갔어요.
왜요? 왜?
이제 얘기는 하는데, 근데 그래서 그걸 판단하기 위해서 갔더니 도장 칠도 엉망으로 돼 있고 도배도 있는데 듬성듬성 돼 있고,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그런 공사였어요.
음, 음,
그래서 그걸 보고 판단을 하죠. 내가 개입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원래 업자가 들어와서 해결이 되지 않는 거는 보통 안 들어가는 게 관례예요.
음,
전선 배선이라든가 그 공사에 대한 히스토리를 모르니까. 근데 이제 판단해 보니까 내가 개입을 하는 게 맞겠다 싶어서 그래서 도와줬어요.
음.
만족했고, 그러니까 못한다는 건 아닌 거죠. 하긴 하는데 안 하는 이유는 있다.
못하는 거 아니지? 안 하신다. 아, 네.
올 리모델링이거나 고급 공사거나 구글에 나오는 특별한 디자인의 고급, 혹은 나는 일반적인 집이 싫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쪽에 의뢰가 와요.
음, 음,
그러면 상담을 해서 하죠.
음,
그리고 옛날에는 지방에 신규 아파트가 있으면 신규 아파트도 인테리어를 해요.
인테리어.
기존 기성 형태가 마음에 안 들면. 그래서 그 전문적으로 할 때도 있었어요.
음, 아.
그래서 주택공사도 할지 안 할지는 사업적으로 고민이에요. 저희가 상업 전문이고 주택공사를 아예 안 하는 시스템은 아니니까 올 리모델링은 하고요. 아예 전문적으로 신설을 해서 한다 그러면은 일반 것도 하겠죠. 지금은 상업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게 계속 쭉 질문을 하면서 느꼈던 건데 사명감 같은 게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 일을 하실 때 어떤 사명감이나 소명이나 성취감이나 이 일이 좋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지.
이거 네 가지인데요. 사명감, 소명, 성취, 좋은 점.
네. <laughs> 네.
이게 카테고리가 다 틀린데, 예.
아, 그렇긴 한데 좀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면.
사명감은 도움이 되자.
음.
이게 덕을 쌓자는 건데, 어떤 상황에서 내가 옳게 행동하지 않으면 그 화가 나한테 온다라는 여태까지 경험의 어떤 결론?
오, 약간 현실적인 <laughs> 그런 느낌이, 네.
네, 그렇죠. 현실적이죠. 근데 이건 더 광범위한 얘기가 될 수 있는데, 좋은 결과물을 내자.
음,
저희 회사가 신뢰를 생명으로 여기는 유전기획이에요.
음,
그거 그 장난으로 만든 건 아니거든요. 텍스트가 신뢰가 있고 생명이 있잖아요. 신뢰라는 거는 풀어서 얘기하면 상호 간의 믿음, 누가 먼저 주느냐, 그게 계약서 형태로 갖춰지느냐, 그 다음에 결과가 신뢰를 줬던 만큼 평가가 나오느냐, 이런 소스가 하나만 더 들어가면 복잡하게 해석이 되는 값어치가 있는 단어고, 생명이라고 하는 건 저의 의지인 거죠. 신뢰를 생명으로 여기는 유정기라는 남자, 그렇게 주제를 잡고 했다라는 거는 고민을 하다가 과연 내가 이 직업을 임하는 자세가 어떤 식으로 표현이 돼야 될까 했을 때 그것만큼 적합한 단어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사명감이라기보다는 나는 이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 이 일에 맞게 하려면 이 두 가지가 나한테 필요하겠다. 그리고 이 두 가지는 절대 가지고 가야겠다.
음,
그 생각에 하는 거고요.
그게 이제 사명감이라고 보여진다면 그게 사명감일 수는 있겠죠. 그 다음에 성취는 돈 벌 때?
음. 아, 아, 네네.
그리고 결과가 잘 좋게 나오고 계획한 대로 잘 돼서 그 돈이 들어와서 직원들 급여 주고, 직원분들도 그 돈 갖고 애들 용돈도 주고 뭐 맛있는 것도 먹고 연애도 하고 막 그럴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럼 저는 그 루트를 다 아니까 기쁘죠, 개인적으로.
어,
그리고 저 또한 그 돈을 가지고 기름값도 넣고 저도 용돈도 주고 뭐 맛있는 거 사 먹고 뭐 그런 거, 자본주의가 그런 거 아니겠어요?
네. 음, <laughs> 그렇죠.
그리고 또 뭐였죠? 성취감하고 사명감하고
어, 네. 이 일이 좋은 게 있다면 어질지.
내가 한 만큼 결과가 와요. 물론 힘들어요.
어,
만족스럽고 성취감이 있을 때에는 고객이 애당초 원했던 결과물이 나와서 얼굴 표정만 보면 알아요.
음,
의도했던 대로 나왔다. 그러면 저도 좋죠. 저 사람이 웃으니까 기분 좋고 또 계획대로 잘 마무리돼서 기분 좋고.
음, 어. 인테리어를 평직으로 하고 싶은데 뭐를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디자인을 배워야죠.
음,
이론도 배우고 많이 봐야 되고요. 포트폴리오도 있어야 돼요. 취업을 하려면.
음,
그 시간이 날 때 뭐 자기 지인들 찾아서 현장을 한 번 더 실습을 하고 견적서 만드는 공모 능력이죠.
음,
설계도를 컨펌을 하고 제작을 하고 컴퓨터 그래픽 능력, 포토샵, 일러스트, 캐드, 스케치업 학습을 해야겠죠.
어,
근데 맨 처음은 결심이에요.
네. 아,
그러니까 머릿속에서 생각만 하는 건 결심이 아니에요. 아, 이거 해보고 싶다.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는 아무것도 안 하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음,
현장을 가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로를 계획해야죠. 공사도 똑같아요. 계획을 하고 실행을 하고. 그러니까 일을 하려면 계획이 있어야겠죠.
음.
계획을 하고 실행을 해야 되는데 계획을 할 단계에서 갖춰야 될 게 캐드, 일러스트, 포토샵, 엑셀, 현장 경험.
아, 준비할 게 많네요.
네, 많아요.
<laughs> 네.
이게 쉬우면 다 하죠.
네. 그쵸. 이제 아쉽지만 마지막 질문이에요.
네. 아, 네네.
네. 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스트레스를 받으시면 그걸 어떻게 푸시는지 일이 워낙 바쁘시고 그러니까.
네. 네. 전 취미가 낚시예요.
네. 아, 낚시.
네. 낚시하면 풀리더라고요. 바닷가 가서 그 음이온이 제일 많은 데가 물이잖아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네네네.
바닷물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바닷가에 가서 하루를 투자를 하거든요.
네.
낚시하면은 일단은 신체적인 컨디션이 회복이 되고요. 첫 번째.
네.
또 정신적인 컨디션도 하고 싶은 걸 했으니까 어느 정도 해소가 되는데, 뭐 궁극적으로는 일이 스트레스가 많은 일이긴 한데 그거는 그 개인이 스트레스를 어떻게 마인드 컨트롤 하느냐인 것 같아요.
음,
화가 난다고 해서 화를 다 뿜어내면 그것도 버릇돼요. 그러니까 화가 나도 화를 안 내고 계속 연습을 하면 화를 안 내게 돼요.
그게 되나요? <laughs> 네.
옛날 속담에도 그런 거 있잖아요. 착한 척 하다 보면은 정말 착해진다고.
네. 아.
못된 척 하면요, 정말 못돼져요. 그러니까 실제로 내가 어떤 행동을 하느냐가 그 사람의 주체가 되고 그게 횟수가 많아지면 그 사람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저도 그, 그게 실제 한다고 믿고 있고, 스트레스 자체가 많긴 한데 그걸 풀어내는 방법은 낚시, 뭐 영화, 음악, 책, 보통 사람하고 다르지 않습니다.
음. 오늘 인테리어 관련 이야기들 나눠봤는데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